Shelly! Shelly! Please don't do this!
억울하게 죽음을 맞이했으나 까마귀의 힘으로 부활해 잔혹한 복수를 치르는 다크히어로.
That the soul cannot rest until you put the wrong things right.
오늘은 reboot를 통해 다시 돌아오는 크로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You have no idea what hell awaits you.
우선 크로우는 1989년 제임스 오바르 작가를 통해 탄생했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에릭이라는 청년이 여자친구 셸리와 동네 갱단에게 살해당하며 시작하는데, 참고로 제임스 작가는 약혼자를 교통사고로 잃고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작품을 써내려갔다고 하죠. 그런데 이후 무덤에서 서서히 기어나오기 시작하는 에릭. 해당 세계관에선 까마귀가 죽은 영혼을 데려가는 일을 하고 있는데,
People once believed that when someone dies, a crow carries their soul to the land of the dead.
억울하게 죽은 영혼의 경우 이를 풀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But sometimes something so bad happens that a terrible sadness is carried with it, and the soul can't rest. Crow can bring that soul back to put the wrong things right.
이렇게 부활한 영혼은 특별한 능력이 함께 주어졌는데, 초인적인 전투 능력은 기본, 사물을 만지면 과거를 볼 수 있는 사이코메트리 능력,
Shelley.
그리고 무엇보다도
Shit for brains. Oh, shit. Oh, shit on me.
그 어떤 상처도 회복할 수 있는 healing factor가 주어졌죠. 까마귀를 연상케 하는 분장을 통해 신분을 숨기고 이런 특별한 능력을 통해 범죄자들을 처단한다는 것이 크로우의 기본 설정입니다. 하지만 약점이 없는 것은 아닌데 바로 어딜 가도 그를 따라다니는 까마귀가 본체라는 점입니다. 까마귀가 공격당하면 에릭 역시 회복 능력을 잃게 되죠. 이런 매력적인 설정 덕에 크로우는 1994년에 영화화됐었고 특유의 퇴폐적인 느낌을 잘 살려 큰 호평을 받았는데요. 특히 브랜들리의 또라이적이면서도 정의로운 모습은 조커, 배트맨을 떠오르게 한다며 극찬을 받았죠.
해당 작품으로 완벽한 연기를 선보였으나 동시에 해당 작품을 촬영하다 총기 오발 사건으로 목숨을 잃은 그이기에 더욱 안타까움이 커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크로우가 reboot돼서 개봉하는데 영화는 1994년과는 달리 정신병동에서 만난 듯한 에릭과 셸리를 비추며 시작합니다.
What's the first thing you liked about me?
Thought that you were quite brilliantly broken.
둘은 이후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이 와중 에릭이 질문 하나를 던지죠.
What's the worst thing you've ever done?
I saw things. I shouldn't have seen any of it.
여기서 그녀는 봐선 안 될 걸 봤다고 하는데 한 갱단의 범죄 현장을 목격한 듯 했고 조직의 보스는 약물을 이용해 여자를 환각에 빠뜨리고 있었습니다. 보스는 꽤나 거물처럼 보이기에 겁탈을 넘어서는 스케일 큰 범죄를 행하고 있던 것으로 예상되죠. 그리고 그 증거로 셸리가 현장을 목격했다는 이유로 그녀와 에릭 둘 모두 제거당하게 됩니다. 이후 크로우의 설정대로
When someone dies, a crow carries their soul to the land of the dead.
까마귀의 구원을 받게 된 에릭.
But sometimes something so bad happens that the soul cannot rest until you put the wrong things right.
그는 수많은 까마귀에 둘러싸인 채 무슨 영문인지 모르는 표정이었지만 이내 조직원들을 만나 그들과 싸우게 되는데
You were given the power of a god.
이때 이 장소는 셸리와 함께 살해당한 장소로 보였으며 여기서 자신의 능력을 깨닫게 됩니다.
But you're running out of time to save her.
19세를 달고 나온 영화기에 꽤나 수위 높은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갱단 사냥에 나선 에릭.
I'm gonna kill them. Every single one of them.
And killed you?
Yeah, you did.
당연히 조직은 난리가 나는데
We have a problem. He came for us.
이때 다짐이라도 한 듯 크로우 분장을 하고 칼 역시 챙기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아마 총격전뿐만 아니라 화려한 근접전 역시 펼칠 듯 보이죠. 이제 에릭은 조직의 본거지로 보이는 곳에 도착. 총알받이가 돼 기절한 듯 보였으나 이내 분노를 퍼붓습니다.
You have no idea what hell awaits you.
No, I do.
이때 수위는 기본, 파격적인 신들이 많이 나오는데 특히 자신을 관통하며 상대를 뚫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마 혈전 끝에 잔챙이들을 전부 처리한 듯 보이죠.
You know that love promises only pain. Look at what you've become.
How many people have you loved?
이후 보스와 만나 대화하는 장면, 그리고 까마귀가 계속해서 따라다니는 장면이 나왔는데 원작과 마찬가지로 이 까마귀가 에릭의 약점으로 작용할 듯하며 과연 그의 발목을 잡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First impulse. Anger.
It's not anger. It's love.
개인적으로 이번 작품에선 역시나 액션이 제일 기대되는데요. 예고편에서도 이미 지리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지만 공개된 클립을 통해 더욱 화려한 액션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클립에선 에릭이 조직원들을 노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직 분장을 하지 않은 것으로 봐선 능력을 얻은 지 얼마 안 된 것으로 보이며 그럼에도 미친 전투력을 보여줍니다. 이때 그의 목적은 이 금발의 여성으로 보이는데 이 여성은 보스와도 긴밀한 사이로 보였기에 최소 간부급 조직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에릭은 총알까지 씹어가며 여성을 노리나 결국 노련한 조직원에 의해 던져지는데 그렇게 결국 만신창이가 되나 도리어 이는 각성제로 작용할 듯 보이죠. 네, 오늘은 이렇게 크로우 세계관 그리고 영화 더 크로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94년도의 크로우가 컬트적인 인기를 끌었기에 감독과 배우 모두 큰 부담을 가지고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주연 배우의 경우 그것으로 익숙한 빌 스카스가드가 맡았으나 그 이전에 제이슨 모모아, 브래들리 쿠퍼 등 쟁쟁한 배우들이 후보에 있었다고 합니다. 제이슨 모모아의 경우 스크린 촬영까지 마쳤으나 아쉽게 하차하게 됐다고 하죠. 또한 리부트를 진행시킨 만큼 세계관을 확장해 무려 5편을 염두에 두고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화가 흥행할 경우 또 하나의 다크히어로 universe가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It's love.
더 크로우는 북미 기준 8월 23일 개봉 예정이나 아직 국내는 미정인 상태인데요. 아마 8, 9월 사이에 개봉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m gonna kill them. Every single one of them.
How many people have you loved?
I never be alone.